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제가 위클리벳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동물 관련 기사들이 눈에 들어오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예전에도 사실 동물과 관련된 좀 안 좋은 얘기들은 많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기사가 뜬다고 해서 사회적인 분위기가 막 관심을 가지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 또 추세라면 추세가 그런 기사 하나에 또 여론이 들끓기도 하고 관심이 집중이 되기도 하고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마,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강아지 공장 사태 예전부터 있었지만 이 년 전에 난리가 났죠. 그렇죠. 작년에 개물림 사고, 개물림 사고 예전부터 있었는데 난리가 났죠.
맞습니다.
또 올해는 대전 오월드에서 퓨마가 탈출했는데 또 뭐 난리가 났죠.
아, 그래서 음.
뭐 신문 일면 실리고 예전부터 탈출 사고 많았거든요. 사살되는 것도 많고, 네,
맞아. 기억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뭐 동물원 실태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비판을 하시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고. 네.
근데 이렇게 또 관심이 집중되다 보면은 그래도 조금 뭔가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동물의 종류에 상관없이 축종에 상관없이 각 동물에 관련된 이슈가 사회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변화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일단 당장은 행정조직이 강화됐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오월에 이제 농식품반에 동물복지 정책팀이 신설됐는데요.
네.
이 말은 이름은 팀이지만 실제로는 과 단위 조직이에요. 그래서 중앙정부의 동물복지를 총괄하는 과가 생긴 게 역사상 처음이거든요.
음. <laughs> 역사상 처음.
네, 너무 늦었죠?
네.
<laughs> 네, 중앙정부에 또 생기니까 뭐 서울시 동물보호과 있고 경기도도 동물보호과 생겼고 이제 각 광역지자체도 동물보호단체 그 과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laughs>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쉽고요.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laughs> 예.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일단 또 동물보호단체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제가 이 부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열심히 하는 분들 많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일부 동물보호단체들은 이제 동물보호단체들이 하는 일들이 이제 뭐 캠페인 활동 같은 거 하고요, 뭐 교육 활동도 하고요, 또 토론회 열기도 하고, 뭐 실태 조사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특히 아주 일부 동물보호단체들은 어떤 비전이나 철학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동물보호 되게 잔인한 동물 학대 현장을 막 딱 고발하고 되게 막 정말 자극적인 문구를 써가지고 후원금을 모집하고 또 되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해서 눈길을 끌고 이런 활동들에만 너무 집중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들기도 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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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특별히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은 그냥 일반인들 눈에는 뭐 그렇게 구분돼 있는 동물단체로 보이는 게 아니고요. 그냥 뭉뚱그려서 동물단체가 이랬대더라 또는 동물단체가 보통 이렇지라는 식으로 이미지가 다가오게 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과학적인 근거랑 어떤 철학 같은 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동물보호단체 개별 단체별로도 있어야겠지만 이 국가 차원에서 우리나라의 동물보호복지가 나아가야 할 방향, 현 상황, 미래 비전 이런 거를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비전을 제시해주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런 게 없습니다.
음. 아. 없나요?
전혀.
아, 하긴.
그래서 <laughs> 네,
아, 맞아요. 이제, 이제 첫걸음을 뗐다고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당연히 연구원이나 연구기관이 있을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는데, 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있을 것 같죠. 없습니다. 우리 사람 쪽은 뭐 사회복지연구원, 노동복지연구원, 교육복지연구원, 뭐 복지 분야별로 있는데요.
예. 음.
동물복지연구원 이런 국가기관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아, 그래서 걸핏하면 그냥 외국 사례, 해외 사례만 계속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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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국가 차원의 어떤 비전이 없다 보니까 단체 간의 갈등도 너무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좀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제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연구하는 좀 기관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네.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동물보호복지는 연구는 빠진 채 한쪽 다리로만 걷고 있다. 캠페인만 한다든지 이런 거죠.
아, 사실은 양쪽 다리로 걸어야지만 사- 균형이 잡히는 건데.
그래서 그런 네, 그렇죠.
예.
제대로 못 걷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게 필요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었는데 아주 다행스럽게 얼마 전에 국립동물복지연구원 설치 근거를 마련하는 동물보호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음. 네. <gasps> 아, 일단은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 워낙 동물 관련 법들이 통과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여서 어, 근데 이 생각을 누가 하셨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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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죠. 네. 일단 대표 발의 한 분을 저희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네.
어, 황주홍 의원님이 발의하셨거든요.
네. 음.
민주평화당. 이분이 지금 국회 농해수위 위원장입니다.
아, 어, 뭔가 힘 있는 분이 <laughs> 예.
동물보호법을 다루는 농해수위 네. 위원장이신데다가 이분이 동물복지 국회 포럼 또 공동대표거든요.
아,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발의했고요.
음.
이분이 위원장으로 계실 때 이걸 무조건 통과시켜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근거만 마련하는 거고, 이 법이 통과된다 하더라도 실제 세부 계획이나 예산 뭐 이런 거 어떻게 할지는 그 다음에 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법이 발의됐으니까 좀 관심을 가지고 통과되는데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지켜보는 거고, 뭐 이제 국회 농해수위 열리면은 좀 통과해달라고 얘기하고 이런 거죠.
음. 아.
뭐.
그러니까 사실은 관심을 가지고 아, 이 부분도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라고 목소리를 좀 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힘을 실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당연히 누군가가 알아서 해놨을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특히나 동물과 관련해서는 안 된 것들이 하도 많아가지고요.
네,
이제는 동물과 관련해서는 무조건 이건 있나? 라고 좀 점검해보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